팔자는 같아도 삶이 뭐 때문에 서로 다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가설이 필요합니다. 그 가설이 생사, 나고 죽음의 기본 개념에 관한 명리학적 가설입니다. 어, 정의 가설입니다. 정대붕의 가설. 아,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인간 육신에 붙어있는 귀신을 백이라고 합니다. 백. 백. 백에 혼이 함께하면은 생명력이 생겨서 식물과 같이 같은 상태가 됩니다. 이게 무의식 세계가 되는데요. 어, 그 다음에 이 혼백에 영이 이입되면은 동물과 같이 의식과 사고력이 생깁니다. 어, 그래서 어, 육신에 혼이 들어가면은 생명이 생기고 영이 들어가면은 정신이 생긴다 하는 이것이 하나의 가설입니다. 어, 그래서 혼백만 있으면 식물, 식물 상태가 되고요. 영이 들어가면은 우리 동물과 같이 사고력이 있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러한 가설이 맞는지 틀린지 그 타당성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혼백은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의 세계로서 영이 살아갈 수 있는 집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행대의에서 이르기를 혼은 생기의 근원이고 혼을 잃으면 죽고 혼을 얻으면 산다 했습니다. 그래서 혼은 생명력을 나타냅니다. 흔히, 흔히 우리들은 창작품에 어, 혼을 불어넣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혼은 생명력을 뜻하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영은 하늘에서 떨어질 역자에다가 무당무자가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것입니다. 신이 내린 무당으로서 천인감하여 하늘의 뜻을 인간 세상에 전하는 신비스러운 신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영은 정신세계 즉 의식세계이고 마음의 양식이고 그 무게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가볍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과 혼과 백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은 이 세상에 흔적, 흔적조차 남기지 아니하고 빛보다 빠른 속도로 무한 공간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떠납니다. 우리가 기절할 때에 스스로 아주 빠른 속도로 무한 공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는 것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영이 빛보다 빠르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를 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각이 곧 영입니다. 생각으로 마음만 보내면은 머나먼 우주나 은하계도 순식간에 갔다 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어, 생각을 한번 보내보십시오. 아, 달나라, 수성, 금성, 목성, 토성, 명왕성. 우리 남편은 어디 있을까? 우리 마누라는 어디 있을까? 우리 자식들은 어디 있을까? 지금 다 갔다 옵니다. 그 순식간에 갔다 오죠. 얼마나 먼 거리를 순식간에 갔다 오죠. 우리 생각만 하면은 갖다 보내면 갔다 오는 것이 이것이 영의 속도입니다. 그래서 이 영의 속도는 빛보다도 굉장히 빠르, 빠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숨에 큰 위험을 느낄 때 일생 동안에 영상이 머릿속에 순식간에 지나간다고 합니다. 아, 영이 우리들이 한평생 살아온 시공간을 보는 데는 걸리는 시간은 단 몇 초에 불과하다는 거 합니다. 그만큼 영이 빠르다고 합니다. 아, 사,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은 영은 어, 무한공간속으로 떠나버리고, 그리고 혼과 백은 어찌 되겠습니까? 이는 우리 깨달은 선비님들께서 이미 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혼비백산이라고 했습니다. 혼은 하늘로 돌아가 하늘에 존재하면서 나르는 조류 새로 환생한다고 했습니다. 백은 땅으로 돌아가서 흙이 돼서 땅 위에 대기 속에 흩어져서 땅에 사는 동식물로 환생한다고 하였습니다. 혼은 이 구름 문자입니다. 구름 문자. 하늘에 있는데 하늘에 있는 구름에 가려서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이는 땅에, 땅 위에 흩어져 있는데 백은 너무 밝고 하얘서 흰 백자에 해서 인간의 눈에 띄지 않을 뿐입니다. 아, 공자가 이르기를 사람은 나면 죽음이 있습니다. 태어난 거는 모두 다 죽습니다. 죽으면은 백은 흙으로 돌아가고 혼은 하늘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얘기에 혼의 기운은 하늘로 돌아가고 백은 땅으로 돌아간다. 이게 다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 분향을 하는 것은 하늘에 가 있는 천계의 혼을 부르는 행위이고, 모사에 술을 붓는 내주는 땅에 있는 지기의 백을 부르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혼백을 불러놓고 우리가 제사를 모시게 됩니다. 불가에서는 죽으면 사십구 만에 환생한다 해가지고 사십구 제를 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상에서 몇 가지 살펴본 예로 어, 보면은 생사의 영혼백의 기본 개념에 대한 가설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